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7장 6절로부터 8절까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지난 한 주간 전에 같이 읽었는데 그 읽을 때 분위기를 보면은 도대체 이 말씀에서 어떤 설교가 어떤 말씀이 다가올까 그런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성경에 있는 이야기는 우리가 아는 대로 손을 씻는 문제로 바리새인들이 제자들을 비난하는 그런 대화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손을 씻는 전통이 있었는데 왜 제자들이 그 전통을 지키지 아니하는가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우리도 코로나를 지나면서 손을 씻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이라고 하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 것이죠. 그 당시 손을 씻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다 그래요. 안과에 가는 사람이 환자들이 없어졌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유대인들의 손을 씻는 전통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출애굽기 30장에 보면은 제사장들에게 제사를 드려갈 때는 꼭 손과 발을 씻으라. 꼭 씻어야 된다. 씻지 않으면 죽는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말씀이 출애굽기 30장에 있어요. 왜 그랬을까? 뭐 손 씻는 문제가 뭐 그렇게 대단한 일, 그 죽는다고 하는 말까지 거기 붙이고 있을까? 그때는 이런 환경이 있었어요. 제사장이라고 하는 사람은 제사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옛날에는 제물을 바치는 사람. 제물은 죽은 거잖아요. 살아있던 것도 죽으면은 그 온갖 바이러스들이 그 죽은 사체 자체가 모든 전염병을 옮기는 매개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다루는 제사장은 철저하게 손과 발을 씻으라고 이야기하고 씻지 않으면 죽는다까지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 제도가 나중에 성전이 없어졌어. 제사 드릴 일이 없어졌어요. 그런데도 이 손을 씻는 제도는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사실은 제사를 드리기 때문에 사체를 만지기 때문에 청결의 문제로 그것이 죽음으로 임할 수 있는 그 모든 민족을 다 어려움을 줄 수 있는 것이라는 것으로 시작했지만은 제사 드릴 일이 없어지고 성전이 무너졌을 때도 그런 일은 없었지만 사체 만들 일은 없었지만 손을 씻는 제도는 살아있었던 거예요.
사실 그거는 하나님 앞에 제사장들도 제사를 드릴 때 손을 씻고, 그래서 회막 안에 물두멍이 있지 않습니까? 사체를 만질 일은 없어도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손을 씻는 제도는 제사장들만 하는 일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사람 누구나 다 이렇게 손을 씻는 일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이 교회 규칙이 만들어진 거예요. 바로 여기 바리새인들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은 그 규칙을 지금 제자들이 지키지 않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보십시오. 전통을 지키지 않는다고 제자들을 책망하는 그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오히려 전통을 지키지 않은 제자들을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전통을 안 지켰다고 주장하는 바리새인을 책망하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에 있는 이야기. 6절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죄에 대하여 잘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이게 무슨 말일까? 말로는, 입술로는 전통을 지켜야 된다고, 전통을 지켜서 하나님을 공경해야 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외식하는 자라고 이야기하는 말은 무슨 말인가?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해야 된다고 말하지만 정말 왜 이 전통을 지켜야 되겠는가 가르쳐준 하나님의 마음은 너희들이 다 잊어버리고 있구나, 그런 말씀이에요. 여기 7절에 재밌는 말이 나와요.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여기 바리새인들이 제자들을 막 비난했지만 사실은 비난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들은 비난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가르친다고 생각해요. 너희들 모르니까 내가 가르치는 거다. 비난하는 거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 가르치는 것이 결국은 가르친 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비난거리가 되어지고 미움거리가 되어지고 오히려 책망거리가 되어지고 분노거리가 되어졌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우를 범하는 사람이 누굴까 생각하니까 나 같은 사람이 그런 우를 제일 많이 범해요. 평생 교회에 있었으니까 교회 하는 일들은 다 가르치는 일밖에는 없고 가르칠 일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대로 말하면 가르친다는 게 문제가 아니라 가르친 대로 되지 못했다고 비난하는 게 그 예수님의 지적 속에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는 고르반이라고 하는 한 제도를 이야기하면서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는 게, 고르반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 바쳐진 예물이다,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게 고르반 그래요.
부모에게 효하는 것은 매우 유대인들에게도 중요한 것이 되어져서 십계명에 자녀가 부모에게 효하는 것은 피할 수 없는 그런 봉양의 의무를 갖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경우는 자식이 부모를 봉양하는 일들은 잘 하지 않고 고르반, 즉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이야기하면은 고르반 부모를 봉양하는 의무로부터 해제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이용되어지는, 부모를 섬기고 싶은 마음이 없었을 때에 바로 고르반이라고 하는 종교적 신앙적 제도를 이용해서 자기의 의무를 피하는 그런 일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생각해보면 우리들에게도 그런 일들이 종종 있어요. 왜 교회 다닙니까? 그때 제사 드리기 싫어서. 그런 얘기 들어본 적이 있어요. 저는 이 말씀을 들어보니까 내가 참 그런 일들이 교회를 한다고 하나님을 한다고 부모님 잘 모시지 못했던 그런 마음의 부담이 늘 있어요. 부모님이 다 아버지 어머니가 계시지만 아버지께는 효도할 사이도 없이 가버리셨으니까 뭐 효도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고, 어머니가 이제 홀로 계셨는데 하나님을 한다고 잘 모시지 못하고 우리 여기 있는 아우가 더 수고했던 것을 기억해요. 그래도 감사한 것은 어머니가 한 번도 그것 때문에 섭섭하다 그러지 않으셨어요. 근데 섭섭하다고 한 사람이 누군가? 우리 아이들이 섭섭해야 돼. 아이들이 지난 주간에도 그래. 아들이 나는 아버지처럼 살지 않을 거라고. 아마도 아버지는 가정을 내동댕이 치고 교회 일만 했다고 하는 이런 것 속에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직도 목회하면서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면 나 섭섭하다. 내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일을 하고 교회를 하는 것이 내가 가정의 책임자로서 그것이 가정을 위한다는 일들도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고, 그래서 어머니가 너희들을 잘 돌보지 않았느냐. 그 너 목회하면서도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면 아빠 섭섭하다. 내가 그렇게 반응을 주관해서 아마 지금 그 아들이 지금 똑같은 고민을 지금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안식년을 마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계획대로 교회 일들이 돌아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전념을 해야 되는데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은 아니고, 이 고르반 제도가 중세에서는 교회가 부를 모으는 수단이 되어졌어요. 중세에 수도원이 타락의 온상이 되어졌어요. 왜 그랬을까요? 수도원의 재산을 대를 물려야 되는데 대를 물리는 것은 여러 가지 제재가 있으니까 수도원에 바쳐서 수도원을 운영하는 거예요. 그래서 재산을 대물림하는 제도. 그래 종교개혁 시대에 수도원이 거룩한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타락의 온상이 되어졌기 때문에 종교개혁에서 그 수도원 제도를 받아들이지 않은 거예요.
오늘 여기 성경에 예수님 장로들의 전통을 지켜야 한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은 잃어버리고 오히려 사람들을 비난하고 사람들을 책망하는 도구로 삼고 있구나. 너희들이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구나. 사실 바리새인은 전통을 잘 지키는 사람이었어요. 계명도 누구보다 잘 지키는 사람이었지만 문제는 잘 지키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난하고 미워하는 일을 서슴지 않았다고 하면은 그거는 하나님이 지금 주님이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아마도 그들은 그렇게 전통을 지키고 계명을 지키는 것이 교회를 지키는 것, 사회를 지키고 세상을 지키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였을지 몰라요. 근데 예수님은 그들을 위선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성경을 읽다가 마지막 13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7장 13절 한번 띄워보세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계명이 나왔고 전통이 나왔는데 13절에는 무엇이 나와? 말씀이 나왔어요. 즉 계명이 중요한가 전통이 중요한가 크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 것이죠. 전통으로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계명 때문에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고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계명은 계명이 세워진 정신 있는 거고 전통은 전통이 세워진 정신이 있는 건데 그 정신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전통을 지켜야 된다, 계명을 지켜야 된다, 그것만 갖고 사람들을 가름하고 판단하고 지적질하는 일들을 너희가 하고 있구나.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세요. 오늘 성경 다 읽지 않았지만 14절 이후에 보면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이야기하면서 악한 생각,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 사실 이 말씀은 고르반보다도 더 충격적으로 그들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먹을 음식이 있고 먹지 못할 음식이 있죠. 먹어야만 정하다고 생각하고 먹으면 정하지 못하는 음식이 있었는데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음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나가는 게 중요하다. 나가는 것이 너를 더럽게 한다. 너는 먹는 것 때문에 정한 사람 부정한 사람 이야기하지만 뭐 들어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나가는 게 문제다.
하나님은 서로 사랑하며 살기를 원했지만 그렇게 살 줄을 몰라오는 백성들을 향한 주님의 책망이 오늘 말씀 속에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읽어가면서 우리도 얼마나 많은 경우에 전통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교회나 다툼을 만들어 가는지 모릅니다. 아마도 오늘도, 오늘이 아니라 우리가 주일마다 예배를 1부, 2부 예배, 어떤 분들은 전통적으로 묵도, 찬송, 기도, 사도신경을 다 있어야 된다고 하는 사람은 2부 예배를 드릴 때 불편할지 모르겠어. 아니, 사도신경도 없이 예배하는가? 아니, 성시교독도 없이 예배하는가? 한국교회가 어느덧 이상하게 사도신경부터 시작하는 그런 어떤 문화가 만들기 순복음교회의 문화가 들어와서 그렇게 되는데, 사실은 그 사도신경이 있어야만 그 소중한 것이긴 하지만은 꼭 사도신경을 해야만 예배가 되는 건 아니지요. 이거는 여담이지만 참 재미난 것은 사도신경이 언제 만들어진 거예요? AD 381년. 그때는 이 감리교 장로교 없었을 때 이 교회가 한 뿌리, 천주교와 같이 한 뿌리였을 때 만들어진 거예요. 그걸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사도신경을 고백하는데 그렇게 고집하는 사람들도 또 천주교는 또 부정해. 참 아이러니한 그런 일들이 우리들 주변에 있어요. 우리도 때때로는 다른 사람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들의 이야기로 교회 전통을 주장하지만은 사실 전통이라는 것은 시대의 산물 아닙니까? 우리가 교회도 지금 피아노가 있지만 교회 피아노 들어올 때 얼마나 어려웠는지 압니까? 왜냐? 교회는 오르간의 음악이지 피아노는 저 경박스럽게 저렇게 땡땡 치는 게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데 저게 들어오느냐고. 저것 때문에 교회가 아주 대판 어려움이 있었어요. 근데 피아노는 당연한 거고 요즘엔 기타, 드럼, 북 모든 게 다 들어와 있죠. 그 전통이라고 고집하지만은 그 전통이 다 시대의 산물. 그러니까 시대의 산물이니까 시대가 달라져 바꿔질 수 있는 거죠. 요즘 우리들 생각해 보니까 저도 그 고민이 있었지만은 요즘은 영상 시대가 돼가지고 영상의 스크린을 다 중앙에 달고 십자가를 옆에다 밀어놓는다고. 그렇죠? 교회마다 그것 때문에 얼마나 진통을 겪을까 그 생각을 했어요. 아니, 십자가를 옆으로 옮기다니. 근데 영상을 시대가 되어지니까 어떤 게 옳은 거예요? 사실 어떤 게 옳은 게 없는 것이죠. 교회가 필요한 대로 사용하는 것이죠.
제가 요즘에 T2 교회가 어떻게 하면 아까 목요일 버거데이를 이야기했지만 제 고민 가운데 하나가 점심시간 1시간 속에 어떻게 하면 예배도 예전도 식사도 같이 할 수 있을까? 이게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예요. 우리 12시 예배보다 12시 30분 예배는 환경팀의 예배 중심으로 가는데 환경팀의 1시간 반의 예배니까 문제지, 식사 시간이 그들이 요청하는 대로 1시간으로 30분 줄여줘서 퇴근 일찍 하게 되었다고 하면 우리들의 교회는 어떻게 되어야 될까? T2 맞춤형 교회. 어떻게 식사와 예전을, 예배를 하나로 묶어갈 수 있을까? 이게 제 생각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 아주 어려운 일은 아니겠다. 왜? 처음 초대교회 예배는 가정에서 떡을 떼며 음식을 나누며 찬송하고 했던 자리가 바로 그들이에요. 사실 교회 전통 속에 우리는 당연히 여러분은 저를 보고 저는 여러분을 보지만 이런 예배 세팅이 되어졌던 것은 2000년의 역사가 아니에요. 이건 종교개혁 이후의 역사입니다. 종교개혁 이전에 세워진 성당들 가보세요. 거기는 의자가 없었어요. 다만 강단에서 사자가 떡과 포도주를 축성하는 동안 성전의 사람들은 와서 이리저리 돌면서 성화를 보면서 구경하다가 떡을 떼면 그 떡 조각 하나 먹고 가는 게 그들의 성전의 예배였던 거예요. 맞춤형 T2 선교회 예배와 식사를 예전으로 같이 한다면 제 마음속에는 예배당부터 가정적으로 가정처럼 꾸며야 될 필요가 있겠구나. 사실 제가 저희 앞에 테이블을 좀 바꿔보려고 지금 지난 주간에도 좀 이렇게 같이 우리 한 사람하고 같이 왔다 갔다 해봤는데 마땅한 게 없고 또 뭘 갖다 놓았다고 또 누가 또 하던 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게 아니라 좀 다른 생각이 있어서 결정을 못하고 그렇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오늘 바리새인을 통해서 배워야 될 것들은 전통이냐 계명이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전통이든지 계명이든지 그것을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고 그 뜻을 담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 신명기 10장 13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이 모든 계명은, 따라서 합시다. 이 모든 계명은 너희들을 행복하게 하기 위함이다.
행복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불편하게 하려고 하는 거죠. 안식일 제도가 그런 게 아니에요. 여기 청결 제도도 너희들을 행복하게 하려고 너희를 위하는 제도였었는데 오히려 그것이 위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제도로 받기보다 서로가 서로를 비난하는 잣대로 사용하는 일들이 안타까움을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지난 주간에 유퀴즈에 보니까 서은국 박사가 나와서 행복의 비결 가운데 이렇게 말, 사람을 만나는 게 행복한 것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근데 사람을 만난다고 행복한 게 아니에요. 거기 우리가 크리스찬의 마음속에 담겨져요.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 아무것도 아닌 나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듯이 아무것도 아닌 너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으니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일이 있는 것처럼 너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선한 일이 있을 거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만날 때 만남이 행복할 수 있는 것이죠. 아멘입니까? 여기 바리새인처럼 가르치려고 하면은 아무것도 안 될 거예요. 사람들이 말합니다. 교회가 왜 그런지 모르겠다고. 아니, 이런 일 저런 일이 다 있지만 이런 일 저런 일이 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나를 위해서 허락하신, 빚어가시는 이런 일 저런 일, 그 이런 일 저런 일 눈물 흘릴 일도 있고 속상한 일 들고 가슴 치는 일도 있지만 그 모든 일들이 나를 사랑하셔서 허락하신 일들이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광야는 가고 싶어서 간 길이 아니에요. 그러나 광야에 만나면 메추라기 먹고 싶어서 광야 간 거 아니잖아요. 갈 수밖에 없어 광야 갔지만 그 광야라도 거기서 애굽에서는 경험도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가 그 속에 있는 것이죠. 누가 광야를 걸었기 때문이 아니에요. 광야 속에 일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가 내 안에 간직할 때 광야도 하나님의 꽃, 하나님의 은혜가 넉넉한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주간 우리 가운데 어려운 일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나를 사랑한 계명 주신 것처럼 나를 사랑하시는 모든 삶의 자리 속에 있음을 기억하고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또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